안녕하세요. 다닥유현입니다. 이번 주는 칭찬일기가 아니고 또 칭찬일기가 없습니다. 칭찬할 게 없었던 주는 아니고요. 그거보다는 제가 칭찬일기를 녹음할 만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사실 이번 주에 이제 올라갔던 영상들 자체가 그 조금 미리 녹음해놨던 영상이기도 하고, 음, 이제 제목에 적어서 아시겠지만 호두가 이제 저희 곁을 떠나갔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생활은 잘했어요. 뭐 일해야 할 거 잘하고 친구들이랑도 잘하고. 근데 뭔가 조금 나를 내보이려고 하면은 좀 힘들어서 칭찬일기를 못, 못 찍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난주 월요일, 일요일, 월요일 새벽에 갔는데 도저히 이제 혼자 있을 때 또 울컥울컥 생각이 나서 어떻게 하면 좀 마음 정리를 할까 하다가, 아, 그래. 아, 이게 호두와 함께한 시간을 되돌아보며 생각을 해보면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지금도 본가에 와서 자면 보통 호두 때문에 깨는데, 호두 이제 밥 먹여주고 기저귀 갈아줘야 돼서 깼는데 아침까지 잘 잤네요. 그래서 너무 슬펐어요. 그래서 이번 주 칭찬일기가 아닙니다. 호두는 저희 이천일 년도에 딸기가 저희 집에 왔고, 그로부터 이 년 뒤 호두는 혼자 태어난 건 아니고요. 아, 행두, 자두, 호두 이렇게 두 명의 누나들이 함께 이천삼 년도 일월 사일, 삼일에 태어났습니다.
사실 그러고는 잘 인식을 못했는데 이제 호두를 보내고 엄마와 아빠와 호두 기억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아, 호두가 사실 엄마랑 평생 같이 살았거든요. 자기 엄마랑 딸기랑. 호두는 약간 멍청해서 몰랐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이천십오 년, 십삼 년을 엄마랑 같이 살았으니까 아들 호두가 그것도 참 좋은 일이었겠구나 생각을 합니다. 엄마랑 같이 밥 먹고 같이 꼭 붙어서 다니고, 제주도도, 제주도에 마당 있는 집에서도 살았었어요. 잠깐 동안 아빠가 갔을 때. 그리고 이제 엄마는 호두가 아들인 거 알아서 양보하고 돌봐주고 그랬는데, 호두는 저희 엄마를 엄마인 줄 알았, 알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고서 이제 딸기가 이천십오 년도에 가고 나니까 호두도 급격하게 늙긴 늙었어요. 아, 이미 늙었겠죠. 이미 늙었지만. 그래서 아, 점점 뒷다리를 못 쓰게 되고 허리 디스크 때문에 이제 애견용 휠체어가 있다는 것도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그래서 애견용 휠체어도 태워서 열심히 산책시키고, 근데 한 삼 개월 전부터는 잘 먹지도, 아, 먹는 건 끝까지 잘 먹었어요. 잘, 그러니까 휠체어를 타고도 못 걷게 되어가지고 이제 기저귀 채우고 밥도 이렇게 입 가까이 갖다 주고, 그리고 똥도 이렇게 싸는 거 도와주고 그래야지만 될 정도였어요. 사실 그래서 제 블로그 보시면은 사월 달에 이미 떠나보낼 준비를 좀 해야겠다라는 글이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그러고도 오래 같이 있어줬네요. 아, 호두가 사실 이제 딸기 엄마도 정말 너무 좋은데 호두는 또 애기 느낌이라, 그리고 약간 딸기는 되게 똑똑하고 영민한데 호두는 약간 맹해서 힘들 때마다 꼭 안고 있었어요. 꼭 안아주고 돌봐주고 그러면서 내 마음의 기운이 났으니까. 그렇습니다. 사실 살 만큼 다 살, 살았죠. 정말 오래 살았으니까. 제가 이, 아, 잘못 생각하고 있었는데 십칠 년 살았네요. 십칠 년. 우리 할아버지 호두. 게다가 전날은 좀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밖에서 햇살을 쐬면서 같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곤히 무릎에서 자다가 올라왔는데 갑자기 일요일부터 지금까지 그런 적이 거의 없었는데 밥을 안 먹더라고요. 근데 그때부터 아, 오늘이나 내일이겠구나 생각을 했고, 네, 그렇게 되었습니다. 조용히 좀 힘들어했지만 그래도 같이 있을 때, 언니가 있을 때 가서 조금 다행인 것 같아요. 하, 그러고서는 이제 아, 이것도 조금 말씀드리려고요. 사실 딸기가 먼저 갔을 때 어떻게 어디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다행히 아빠가 알아둔, 알아본 곳이 좋은 곳이어서 그쪽 가서 딸기를 보냈는데, 이번에도 그 러브펫이라는 곳에서 이런 것도 만들어줬어요.
네, 다시. <laughs> 아, 미치겠네요. 어쨌든 개그를 하자면 <laughs> 아, 미치겠다. 네. 이제 서울에서 가까운 곳이어야 했고, 저희가 이제 송파구에 사니까 송파구와 가까운 곳 근처에 있는 곳을 아빠가 알아봤는데 정말 잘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사실 잘 만들어져 있는 것도 있는 거지만 강아지 반려동물을 보내는 것을 어떻게 취급하냐도 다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딸기가 갔을 때도 그렇고 이번에 이제 호두를 데리고 갔을 때도 그렇고 정말 저희가 고마울 정도로 굉장히 형식에 맞게 정말 중요한 사람을 떠나보내는 과정을 느낄 수 있게 잘 해줘서 네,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여기 러브펫 반려장례 납골당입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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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러브펫 점 넷이에요. 근데 이런 건 진짜 어디 물어보기도 힘들잖아요. 그리고 뭐 인터넷에 글도 사실 뭐 믿기도 힘들고 <laughs> 블로그 주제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겠지만, 제가 그 예전에 하, 딸기 보내고 남겨놓은 이 러브펫의 후기를 링크에 남겨놓겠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아, 이제 좀 덜 우려나요.
덜 울었으면 좋겠어. 그래도 이번 주 열심히 잘 살았습니다. 기억력이 안 좋아서 각각의 칭찬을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제일 저에게 지금 <laughs> 중요한 원고, 하, 일단 유월 안에 될 것 같습니다. 필라테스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근데 삭센다는 중요한 게 내가 어제 오늘 맞았나 어제 맞았나 이게 맨날 생각이 나서 안 맞은 날도 있는 것 같아요. 게다가 용량이 많다 보니까 두 번 맞기가 무서우니까 맞았겠지 하는 날도 많은데, 아, 펜이 안 주네 <laughs> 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좀 멍청합니다. 아, 우리 호도 잘 살다 갔어요. 정말 마지막까지 제 옆에서 잘 있다 갔습니다. 근데 진짜 생각해보면 정말 강아지 둘 중에서 엄마랑 같이 평생을 사는 경우가 많지 않으니까 좋았을 거예요. 뭐 비교야 잘 못해봤겠지만 그래도 음. 사랑해요. 호두 딸기도 엄마 있는 대로 갔겠지. 아, 네. 마지막에는 호두도 엄마랑 똑같아졌어요. 털이 다 해져갖고. 어쨌든 네, 건강합시다.